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켰네요. 오늘 안우 병원 갔다 와서 영상을 켰어요. 안우는 구잔치 현 서안우입니다. 안우는 지금 짜잔! 머리카락만 살짝 공개. <laughs> 지금 저는 출산한 지 한 삼십육 일 정도 되었고 삼십구 주 때 어, 진료 받는데 선생님이 사십 주까지 자연진통 기다려보자고 하셨는데 자연진통 올 것 같다고. 그때 코로나가 한참 심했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라도 일주일 사이에 제가 아무리 조심해도 남편은 일에 나가니까 코로나 걸리면은 병원에 입원도 못하고 조리원도 못 들어가고 그래서 너무 불안해가지고 그냥 유도 잡아달라고 해서 이틀 뒤인 어, 삼십구 주 이 일에 어, 유도분만하러 입원을 했습니다. 일요일 밤 아홉 시에 입원을 해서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안우를 낳았어요. 삼십구 주 때만 해도 안우가 삼 점 이 킬로그램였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 낳고 나서 아이고 이러니까 크지 하시더니 몸무게를 재보니까 삼 점 육사 킬로그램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. 미역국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조만간 머리카락 대신 미역이 날 것 같아요. 임신하고 몸무게가 최종적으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 이미 그 십 킬로그램는 다 빠졌고 임신 전 몸무게에서 한 일 킬로그램는 더 빠진 것 같아요. 출산 영상은 좀 많이 찍고 싶었는데 저도 초산이고 막상 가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영상을 거의 못 찍었어요. 짧게 짧게나마 조금씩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어서 그거라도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해요. 조금 조금씩 익숙해지고 괜찮아지면은 영상도 많이 찍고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조금 남자인데 예쁘장하게 생긴 것 같아요. 아무튼 안녕.
나는 낮, 낮은 베개를 빼야 돼서 낮은 베개를 챙겨가요.
세 개.
잔치 보기 이틀 전?
다크서클이 진해졌어. 다크서클.
음, 별로 안 진했어. 음, 아니, 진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진했어, 괜찮아.
잔치야, 엄마 그만 힘들게 하고 나와라.
먹어라.
이번 삼 일째 오늘은 잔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갈치 잘 놀고 있나? 안 놀고 있나? 유통주사 맞고 있어요.
계속 수액을 맞아서 손도 붓고 얼굴도 붓고. 이거는 잔치 잘 놀라고 산소호흡기 달아주셨어요. 아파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아주 안방이네요, 안방. <laughs> 어, 일요일, 월요일, 오늘 화요일 자궁문 이 센티미터 정도 열렸는데 아홉 시쯤 과장님 오시면은 어떻게 해주실 것 같아요. 오늘 오후쯤에 나오려나? 음.
머리 빼고 살짝 당길 거야. 됐어. 이제 머리 내리고. 아홉 시 삼십사 분입니다. 네. 남편분
미안. 누구 닮은 것 같아, 여보? 따라오.
아직 모르겠어.
모르겠어. 나도 모르겠어. 응? 튀어나왔네.
오른쪽 눈만 뜨고 왼쪽 눈은 못 뜨고. 근데 일주일 뒤에 낳았으면 더 클 뻔했다.
응.
생각보다 크.
애기 이름 불러보세요. 세 명.
잔치야.
잔치.
잔잔치. 음. 잔치.
태명 한번 불러보실까요?
잔치야. 잔치야.
<laughs> 어.
잔치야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잔치야.
<laughs>
<laughs> 어, 온다. 잔치. 음.
축하드립니다. 예.